강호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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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호동이야.
호동이 형이야. 이건 무조건 강호동.
진짜.
그래.
강호동, 강호동.
잠깐만. 난 호동이일 것 같은 게 뭐냐면, 왜냐면 고기를 열 점 올렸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리고 그리고
고기를 열 점 올렸어. 어? 아, 고기 열 점 올렸어.
아홉 점 아니야?
아, 여, 여기 하나 붙어 있어.
아니 호동 호동 형이 약간 양수경 스타일 좋아했을 것 같지 않아?
양수경 선배님 뵌 적이 없다니까 같이 방송을.
강호동 가보자.
강호동 가보자.
자, 여러분.
강호동
이번에 지목해서 틀리면
강호동이야.
가만히 있어봐 너는. 아니라고 하는데 내가 아니라 하잖아.
나한테 야 다음 주에 왔어.
아니라 이제 니는 가, 가! 막 이러고.
자, 강호동.
야, 내가 내가 맞아 맞다고 그러지 내가 아니라고 그러잖아.
자, 여러분의 선택은 자, 하나, 둘, 셋.
강호동!
강호동 됐습니다.
만장일치다.
답답이다. 아이고.
아니야,
자, 과연 강호동이 마피아였을지.
제발 배고파.
정답은요?
게임이 답답하다.
오! 자, 오! 자.
어머, 나 아니라 했잖아. 어머, 나 아니라 했잖아.
자, 이렇게 되면 마피아 혼자 열 점을 먹게 되는데 아. 마피아는 손을 들어주세요.
어? 어? 어?
아,
진짜?
야, 너희 먹으려고 한 거지.
어?
아,
진짜?
야, 너희 먹으려고 한 거지.
양수경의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
야, 이거 연령대 딱 나오네. 이게 몇 년도 노래인데 몇 년도 노래야?
일단 이거는 경훈이, 희철이, 진호는 아니야.
Lee Sang min 좋아했던 것 같은데 이 노래?
서장훈 아니면 김영철이거든?
이수근이라고 고발합니다.
나 아니라니까. 제발 좀 믿으라고.
강호동이야.
내가 맞아 맞다고 그러지 내가 아니라고
자, 그러면
아니라고 했잖아.
생각지도. 와, 진짜 아니.
전혀.
야.
어, 전혀.
많이 먹어라. 너는 생각도 안 했다.
와.
야, 이 노래 진짜 좋아해.
야, 경훈이 언급 한 번도 안 됐지?
한 번도 안 난 형인가 싶었어.
나 오히려 넌가 지금.
시작을 네가 왜 바람을 잡니 그래서 왜 장훈이라고 그러고 막 네가 시작하자마자
와, 어떻게 경훈이야?
니라고 생각했지.
그저
그저 그저 그저
지난 세월이
어떤 세월
내리는 빗물 같아요.
맞네.
그렇지만 문득 그대 떠오를 때면 네 마음은 아파올 거야. 그 누구나 세월 가며 잊혀지지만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
자, 경훈이 성공!
맞네, 많이 불러봤네.
경훈아,
아, 인정 인정.
야, 많이 먹, 많이 먹을게.
너는 좋아하는 노래 중 이 노래를 좋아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어?
어?
점수 구십삼 점.
라디오에서 이 노래를 한번 들었는데 꽂혔어. 한 십 년 전에 꽂히, 꽂혔어 이 노래.
자, 우리 다들 반성해. 경훈이 대해서 잘 몰랐던 거잖아.
그래.
다들 반성해야 돼.
야, 그리고 너도 갑자기 너무 생뚱맞긴 하다, 그지?
야, 이거
근데 자, 호동이가 구운 열 점 줘.
어, 그 조금
조금 더 있어야 돼. 좀만 기다려.
야,
여기 때렸다 먹어.
호동이가 항정살을 너무 잘 구웠어.
저기 저기 있어 저기.
우와. 어, 고마워.
항정살이야.
배고파요. 다음 문제.
고마워.
자, 이렇게 돼서 경훈이가 먼저 열 점을 먹을 거야.